문지를수록 수분 유지력이 좋고 닦아낼수록 피부가 맑아지는 느낌? 수분 유지력이 높은 코코넛까지. <laughs> 온도가 엄청 내려간 게 느껴져요. 시원하다. 제가 안면 홍조도 있어서 얼굴이 화끈화끈해지는 걸 쓰면 이게 막 요렇게까지 빨개지는데 피부가 여기가 시원해지고 있어요. 4월인데도 피부가 엄청 탔었는데 글루타치온 주사 맞을까 하다가 안 맞아도 되잖아요. <laughs> 아직 팔 피부는 이렇게 까매요. 근데 이쪽에는 발라줬더니 이쪽은 상대적으로 하얘졌어요. 이렇게? 맞죠? 이쪽이 약간 더 하얘요. 여기 모공이랑 다 보일 정도로 완전 쌩얼 상태인데도 피부가 많이 밝아진 게 보여요. 그만큼 피부도 빨리 복구되고 저처럼 피부 잘 타시는 분 있으면 계속 주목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탄 피부 빨리 되돌리는 스킨케어 방법입니다. 이 제품 볼에 10분 올려놨다가 닦아내고 짠! 완전 쌩얼이라는 점. 그리고 나서 연고 타임 크림을 발라주면 끝이에요. 에? 이게 다라고요? 맞아요. 이게 끝이에요. 완전 다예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밝아졌냐면요. 이 제품 성분도 제가 이런 제품을 잘 안 믿어가지고 협찬을 솔직히 뷰티 쪽은 잘 안 받으려고 그래요. 근데 이 제품은 써보니까 괜찮아서 제가 오히려 협찬을 신청한 거예요. 원래 사용했던 제품이거든요. 미백 제품인데도 정말 순한 제품이라 타서 따갑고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해도 되어요. 빨리 밝아지려면 어떤 성분이 들어간 걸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스킨케어해야 되는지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피부처럼 얼굴도 2주 전에 이렇게 시커먼스였는데 지금 쌩얼 상태인데도 이렇게 얼굴이 뽀용뽀용하게 색깔이 돌아왔습니다. 4월인데 날이 더웠다, 추웠다 반복하다 보니까 피부가 자극을 받아서인지 더 빨리 탄 것 같아요. 이것 때문이 맞나 싶어서 이 제품만 이쪽 손에 사용해봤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쪽 손이 좀 더 하얘졌어요. 2주 동안 같이 해봤거든요. 전 나가기만 하면 피부가 엄청 잘 타는 편이에요. 이건 여행 갔을 때 사진인데 처음엔 이렇게 얼굴이 하얬다가 여행 끝날 즈음엔 항상 남편이랑 똑같은 피부가 되어 있어요. 전 심지어 저만 선크림을 발라도 이렇게 피부가 잘 타는 피부입니다. 그래서 여름이 오기 전부터 피부가 타지 않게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탔을 때 미백하면 생각나는 건 알로에랑 글루타치온인데, 사실 글루타치온은 효과가 주사로 맞는 거 외에는 별로 없다고 내과 의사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알로에를 바르기엔 얼굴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찾다 보니 요즘 핫한 미백 성분인 트라넥삼산이라는 제품을 사용해 주었어요. 피부가 탄 것도 문제지만 피부가 자극을 받으니까 따갑고 아프잖아요. 그 상태에서 피부도 진정시켜주고 수분도 가다주고 닦아낸 각질도 각질을 닦아내고 순한 미백 제품을 사용해줘야 되는데요. 기미와 장벽 개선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스킨케어 방법입니다. 스텝 1! 요걸로 얼굴을 닦아주면 되는데요. 짜잔!
집게 거치대가 있어서 상대적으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요런 거 맨날 바깥에 돌아다니게 되잖아요. 끝에도 집을 수 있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게 좋은 게 저는 솔직히 패드들을 엄청 많이 써요. 모공에도 좋은 패드도 많고 그런데 따가운 게 많거든요. 근데 패드인데 전혀 따갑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쓱 하고 문질렀을 때 자극도 거의 없는 느낌. 향도 순해서 향까지도 다 잡은 그런 아이입니다. 저도 민감한 피부인데 순하고 자극받은 피부에도 문질러도 괜찮은 느낌이더라고요. 탔을 때 사용도 해봤는데 엠보싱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질겨서 질기다는 표현이 맞나? 해서 이렇게 막 해도 찢어지거나 하지 않아요. 뭐 보풀 같은 거는 거의 일어나지도 않고 자, 이렇게 갈라지면서 찢기는 타입? 피부를 먼저 저는 이렇게 팩을 올리듯이 얹어놔요. 이렇게 탔을 때 문제인 게 피부에 열감 도는 거랑 따갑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얹어놔서 10분, 20분 정도 이렇게 얼굴을 식혀주는 거예요. 이러면서 뭐 딴짓 해도 되고 뭐 잘 안 떨어지는 <laughs> 편이라 이 상태로 10분, 20분 있다가 닦아내면 되는데 이게 힐링 토닝 이펙터가 함유되어 있어서 닦아낼수록 피부가 옅어지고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것도 미백 기미 개선 성분도 같이 들어있는 거라서 임상실험도 했다고 해요. 잡티 케어가 필요한 부분에 올려주시면 되는데 전 이렇게 하면서 좀 옮기면서 쓰는 편이긴 해요. 이게 다른 솜들이랑은 다르게 힐링 미백 복합쟁이 토닝 이펙터와 이탈리아 V 라벨을 인증받은 패드 원단이 만나 엄청 얇고 되게 마스크팩 같은 그런 시트 느낌이에요. 엠보싱도 들어있어서 혹시 얼굴에 낀 때도 이렇게 닦아내면서 분명 다 지웠는데 이상하게 뭔가 묻어나오네요. <laughs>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리고 뭔가 때가 끼운 것 같을 때는 피부 옆걸로도 닦는 편이에요. 이래야 피부 속까지 낀 각질이 벗겨지거든요.
여기 자세히 보면 저도 여기에 이렇게 기미가 요즘 생기고 있어요. 기미는 저는 진짜 한 40대, 50대 되면 생기는 건 줄 알았는데 20대 후반부터 살금살금 올라오더니 30대 됐더니 이제 진짜로 여기 올라왔는데 이렇게 닦아내면서 기미도 옅어지는 기능성이 들어가 있는 패드인데요. 이 패드 같은 경우에는
수분, 진정, 피부결, 광채 케어 프로그램을 한 통에 담은 토너 패드래요. 토너 패드를 좀 안 맞는 거 쓰면 화하고 오히려 모공 늘어나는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데일리 팩하는 느낌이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요.
요것도 닦아내다 보니까 좀 옅어진 느낌? 그래서 꾸준히 쓰면 여기가 많이 없어질 것 같아요. 그날만 되면 찾아오는 턱드름 여기 닦아내면서 관리하기도 좋고, 물론 좁쌀 같은 거나 피부가 밸런스 안 맞을 때 일어나는 것들을 이렇게 닦아내면서 관리하기가 좋아요. 이렇게 패드를 쓰면 좋은 점이, 제가 여기 볼에도 여드름이 있고 턱에도 여드름 있고 <laughs> 피부 자극 주면 안 되니까 여기 블랙헤드 관리를 했더니 좀 있는데, 이렇게 돌렸을 때 피부 광이 은은하게 돌고, 맞죠? 결정돈 돼가지고 화장도 잘 먹는 상태로 옵니다. 요 한 장도 꽤 커서, 제가 손이 엄청 두꺼운 편이에요. 근데 요 한 장도 엄청 꽤 커서 하고 나면 손에도 해주고 가끔 발바닥에도 <laughs> 올려놓습니다. 엄청 수분감이 많아서 발 뒤꿈치 갈라졌을 때 올려놓으면 좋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얼굴 타면 발도 타잖아요. 그래서 발등에도 올려놓습니다. 얼굴만 하얘지면 솔직히 저처럼 이렇게 피부가 손만 까마면 <laughs> 좀 웃기잖아요. 그러면 같이 이걸 하고 나서 이렇게 손도 같이 닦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손도 닦아주면 손도 같이 하얘진답니다. 스텝 2! 중간에는 제가 쓰는 앰플들을 제 피부 상태에 맞게 조합해줬어요. 어쩔 때 비타민이 필요할 것 같을 땐 비타민 세럼 써주고, 요철이 막 뒤집어지고 모공이 좀 난리 난 것 같다 그럴 때는 다 그런 걸 써주는데, 이렇게 피부 탔을 때는 공통점인 게 순한 제품 써줘야 돼요. 그리고 요 크림, 전 요 크림 진짜로 추천드리는데요. 이 크림이 겔 타입인데 겔과 연고 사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발랐을 때 문지를수록 촉촉해지고 매끌매끌해져서 피부 막이 이렇게 생기는 느낌이에요. 코팅된 느낌? 이 상태로 피부 숨 쉴 수 있게 해줘서 피부가 더 빨리 진정되고 더 빨리 미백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성분이 아까 말씀드린 트라넥삼산이 들어있거든요. 연고 제형이라서 유수분 밸런스를 더 빨리 잘 맞춰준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가 더 빨리 이렇게 하얘졌습니다. 얼굴에 이렇게 발랐을 때도 튜브 타입이라 위생적으로 쓸 수도 있고, 연고 같은 느낌이어서 바를 때 자극이 진짜 거의 없어요. 또 soothing한 타입을 많이 쓰는 편인데 저는 지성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유수분 밸런스가 진짜 잘 맞춰지는지 기름도 저녁이 될 때까지 안 끓더라고요.
피부도 잘 잡고 멜라닌 생길 틈 없이 장벽을 이렇게 딱 갖춰주는 그런 느낌의 크림이거든요. 여기 상세 페이지 링크 걸어둘 테니까 거기에서 더 자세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향은 처음에만 좀 돌다가 좀 지나면 향이 거의 안 나요. 그래서 향에 민감하시거나 피부도 민감한 분들한테도 제격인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제가 이쪽에 일부러 더 많이 <laughs> 바르고 있어요. 여기랑 손 색깔을 맞추려고. 처음엔 진짜 완전 차이 났거든요. 이쪽 무슨 새하얘가지고.
수분감이 많으면서도 쫀쫀한 느낌이 들어서 이거 하나만 바르고 자기에도 괜찮은 그런 쫀쫀한 달팽이 크림 같은 그런 느낌 알죠? 그런 것처럼 촉촉하고 끈적임은 없어요.
그리고 마스크팩. 이거는 한 일주일에 2번? 아니면 너무 따가울 때, 따가워서 따갑자마자 막 피부 화끈거릴 때 바로 얹는 그런 마스크팩으로 쓰셔도 되는데, 이건 코코넛도 들었고 이런 인증들을 다 받은 아이라 편하게 얼굴에 얹으시면 돼요.
제 얼굴이 큰 편인데도 이렇게 여유가 있어서 어떤 얼굴형이든 잘 맞을 것 같아요.
마스크팩도 촉촉하니 좋은데 저는 마스크팩보다는 요 두 개 제품을 제일 추천합니다. 요거랑 요거랑 같은 브랜드예요. 요거로 닦아내고 요거로 발라주고. 피부 트러블 많이 나시는 분들과 피부 장벽 무너져서 막 요철 올라오고 트러블 올라오고 이게 막 기미 생기고 얼굴 따갑다 하시는 분들 미백에도 좋으니까 한번 사용해보세요. 링크는 밑에 걸어둘게요. 비타민C 뭐 그런 것도 피부가 밝아지는데 참 좋지만 자극적일 수도 있으니까 자극적이지 않고 순하고 민감성 했는지 뭐 excellent 등급을 받았는지 다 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 피부가 이렇게 무너졌을 때는 이런 제품들은 잠깐 삐! 피부 자극 주는 제품들은 잠깐 좀 멀리 냅두시는 게 좋아요. 피부가 다 하얘지고 나고 피부가 따갑지 않고 나면 이렇게 같이 관리하면서 마사지도 하면서 하면 좋아요. 그리고 스텝 4! 그냥 10분 핸드폰만 하기에는 좀 심심하잖아요. 그럼 거울을 보고 이렇게 딱 거울을 봐요. 보고 동안이 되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여기가 짧아져야 동안이 되는데 전 원래 짧긴 한데 그래서 전 여기도 짧게 해야 되겠는 거예요. 그럼 여기 제가 여기 살이 처져서 내려오긴 했는데 이건 살쪄서도 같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살을 위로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얼굴 표정을 이렇게 하면서 여기 텐션 운동을 같이 해주거든요.
이러다 보면 얼굴이 위로 올라가면서 근육이 여기가 좁아지면서 동안이 된답니다. 30대 되고 나서부터 여기 광대, 앞광대가 올라오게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여기도 운동을 같이 해줘요. 그래서 이거 할 때 이렇게 붙여두고 이렇게 하면 여기 근육이 이완되면서 여기 붓기가 빠지고 V라인 리프팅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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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V라인 되는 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도 올려놨지만 그렇게 하셔도 되고 막 괄사 같은 걸로 하셔도 되고 수시로 관리해주시면 좋습니다. 크림까지 바르고 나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쭉 여기랑 여기 교근에 이렇게 살짝 여기 교근도 풀어주면서 해야 되는데 <laughs> 웃기죠? 여기가 얇아야 턱도, 제가 턱이 엄청 두꺼운데 턱도 괜히 갸름해 보이고 얇아 보이고 그렇습니다. 목이 굵은 사람도 목도 얇아 보이고 목이 생깁니다. 제 목이 엄청 짧은 편인데 주먹 하나도 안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그냥 목이 진짜 짧아요. 그래서 V라인을 꼭 사수를 해야 되는데 여기 앞에만 푸는 게 아니라 여기 뒤에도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거 다 하고 나면 꼭 선크림 발라야 되는 거 아시죠? 선크림까지 바르고 나면 스킨케어 끝! 그럼 다음 영상으로도 만나요. 아마 내일 올릴 것 같긴 한데 좀 있으면 이제 스승의 달이 오잖아요. 가정의 달이. 근데 5월에 갈까 하다 너무 더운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더운데 너무 더워서 여유 있을 때 제가 학교 모교에 먼저 다녀와 봤거든요. 근데 거기 갔다가 맛집을 하나 발견해서 그 맛집 <laughs> 영상을 하나 찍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도 내일 올려드리려고요. 그럼
2주는 발라야 개선이 잘 되는 걸로 알아요. 두 제품을 한 번에 쓰면 찰떡!